안녕하세요. 쿠쿠매트입니다. 오늘 보실 제품은 미끄럼 방지 매트의 최강자라고 할 수 있는 램프매트하고 벽돌 매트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 요 보시는 요 제품은 램프매트, 림프매트라고 합니다. 미끄러운 요인이 많이 나오는 곳에서 사용되는 제품입니다. 요 옥타코어 방식으로 돼 있어서 요 팔각형의 요 돌기가 미끄러움을 좀 뭐랄까 폭넓게 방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물기 형태의 그 미끄러지는 그 원인이 되는 제품을 많이 쓰는 곳이라고 하면은 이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밑으로 어차피 새 나가야 되니까요. 여기 보시면은 이 바닥 자체가 거의 생고무에 준하는 제품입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신발을 신었을 때 미끄러움을 확실하게 방지해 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의 돌기고요. 밑바닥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물기가 바닥에 머물러 있거나 감춰지지 않을 수 있게끔 밑으로 배수 형태로 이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체 무게도 있기 때문에 미끄러움하고는 거의 뭐 진짜 아주 미끄러움의 천적 정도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미끄럽지 않은 제품입니다. 림프매트, 램프매트라고 하고요. 요거는 이제 사이즈가 폭이 95에 90, 95에 150입니다. 우선 이 제품 먼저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거랑 비슷한 제품입니다. 요거는 이제 바닥에 이렇게 그 면이 뚫려 있어 가지고 액체형 미끄러움을 유발하는 기름 같은 거 많이 사용하는 장소에서는 최적의 제품이고요. 지금 이제 보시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벽돌형 림프매트 쪽인데, 여기 자세하게 보시면은 돌기가 많이 나 있습니다. 여기 미끄러움을 방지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역시 거의 생고무에 가까운 제품인데 이 무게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바닥 보시면은 바닥도 미끄럽지 않지만 역시 이 결을 따라서 물기 같은 거, 습기 같은 게 이제 흘러갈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죠.
이 제품의 표면을 자세하게 보시면 미세한 돌기 자체가 이 위에 발을 디뎠을 때 기름이 있든 물이 있든 간에 가능한 미끄럼을 최대한 억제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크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90이나 95 정도로 해가지고 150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작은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제 60에 90짜리가 있고요. 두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 램프 매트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좁은 공간에 이렇게 일렬로 쭉 깔아 놓으시면은 굉장히 미끄러움 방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램프 매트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벽돌형 요 매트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60에 90 이 제품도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세하게 이렇게 하고 보니까 마치 예술품 같지요? 이런 제품들이 보통 일반 시중에서 쉽게 쉽게 구하기는 좀 힘들죠. 특히 마트 같은 곳에 가셔도, 대형마트에 가셔도 이런 제품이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일단 동영상 보시거나 저희 홈페이지에서 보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 주문하셔도 되고 궁금한 점 문의 주셔도 되고요. 이 고무 자체의 두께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두께도 상당히 두껍습니다. 이미 1cm 이상의 두께를 갖고 있고 무게도 상당히 무겁습니다. 지금 요거 벽돌 블록형 매트도 이렇게 보시면은 위에 올라온 고무하고 바닥 고무하고의 두께 자체가 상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무 무게까지 있어서 잘 밀리지 않고요. 뒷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뒷면도 이렇게 오돌도돌 미끄러짐을 방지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이게 고무 자체의 미끄러움도 없고 이 자체가 가지고 있는 무게 때문에도 미끄러움도 없고 위에 미끄럼 방지를 위한 그러한 형태의 디자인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미끄럼 방지에는 정말 좋은 매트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현장에서 납품을 하면은 이거에 대한 어떤 크레임이나 불만이 들어오는 경우는 거의 없으세요.
여기까지 보여드린 게 바닥 미끄럼 방지 고무매트, 생고무 매트였습니다. 쿠쿠매트였습니다. 보시고 좋으시면 구독 부탁드릴게요.